그러니까 이 없는 상태에서 그, 그 나사를 기억해낸, 나사와 드라이버를 기억해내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내가 나사를 집었고 드라이버를 집었을 때 그 결과치를 기억하는 게 아니라 자극을 기억하는 수업이에요. 오디션 뭐야? 자극을 기억해서 내 말을 하는 거죠. 나를 기억하는 게 아니라 대상을 다시 복귀해서 기억해서 말 맞게 리액션 하는 거야. 응? 자극을 기억한다. 내가 어떻게 한 거를 카피한 게 아니라.
네.
오케이?
네.
그리고 봐봐. 아까 전에 우리 신체 훈련 했지? 내가 스스로 돌린다를 하면 텐션이 불필요한 텐션이 들어가잖아.
아, 네.
근데 나사에 의해서 움직여지는 행동. 누군가에 의해서 움직여지는 행동. 맥락이 같아요. 그래서 신체 훈련할 때 스스로 많이 드는 애들은 연기도 그렇게 해. 그래서 신체 훈련을 보면은 연기 어떻게 하는지 다 나오고 너무 중요한 거야. 맥락이 같아. 오케이?
네.
그 방향대로 연습해 올 수 있겠어요? 음. 상황은 안 짰죠?
네.
아니, 상황은 짤 그게 아니다. <laughs> 지금 물체를 못 보고 있어.